기아 타이거즈의 또 한 명의 천재가 불운했던 시절을 딛고 다시 힘찬 스윙을 시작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초대형 내야 유망주로 평가받는 윤도현이 드디어 부상에서 회복한 뒤 훈련을 재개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죠. 윤도현은 고교 시절부터 김도영과 함께 광주 지역 초대형 유격수로 이름을 알리며 주목받았던 동갑내기 선수로 향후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책임질 역대급 초대형 유망주로 손꼽혀왔습니다. 훈련을 재개한 윤도현은 곧 이 군 경기에 출전할 예정인데요. 현재 잔류군에서 정상훈련을 소화하고 있는 그는 훈련 과정에서 특별한 문제가 발견되지 않으면 조만간 퓨처스 리그 실전에 나설 전망이죠. 이후 윤도현이 이 군에서 안정적인 경기를 펼친다면 일 군 콜업도 머지않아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윤도현은 이천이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차 이 라운드 십오 순위로 지명되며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했습니다. 그는 지난 이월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에서부터 엄청난 스윙과 파워를 보여주며 주목받았는데요. 케이티 위즈의 윌리엄 쿠에바스를 상대로 떨어지는 커브를 걷어올려 홈런을 터뜨렸고 롯데의 에이스 박세웅도 홈런으로 공략하는 등 연습 경기에서 뛰어난 성적을 기록했죠. 윤도현은 연습 경기 타율 사 할 육 푼 일 리, 이 홈런, 삼 타점, 출루율 사 할 육 푼 일 리, 장타율 일 점 일오사라는 성적으로 많은 기대를 모았는데요. 파워스윙에 컨택이 좋고 발도 빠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윤도현의 타격 재능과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에 매료되어 그를 캠프 엠브이피에 선정했고 개막 일 군 내야 자원으로 중요하게 쓰겠다는 의지를 보였는데요. 동기생 김도영과 윤도현이 함께 내야를 누비는 그림을 그렸죠. 김도영 역시 윤도현에 대해 타격 재능은 나보다 나은 것 같다며 그의 능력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은 부상이 윤도현의 발목을 잡았는데요. 캠프 실전 준비 도중 옆구리에 이상을 느껴 재활에 들어갔고 결국 일 군 개막전 엔트리에 오르지 못했죠. 윤도현은 재활을 마치고 사월 구일 상무와의 퓨처스리그 첫 실전에 출전해 안타와 타점을 올리며 일 군 콜업을 예고했으나 바로 다음날 경기에서 삼 루까지 전력 질주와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하다 왼쪽 중수골 골절상을 당하며 다시 재활군으로 내려갔습니다.
신인 시절 시범 경기에서 수비 도중 유구골 골절에 이어 허벅지 부상으로 이 년을 쉬었던 그는 또다시 부상이라는 불운에 시달려야 했죠. 반면 동기생 김도영은 이번 시즌 기량을 만개하며 사월 최초로 월간 십 홈런, 십 도루를 기록하는 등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김도영은 이번 시즌 타율 삼 할 사 푼 팔 리, 홈런 스물네 개, 도루 스물아홉 개를 기록하며 케이비오 리그 최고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오피에스 일 위에 올라있고 이십사 홈런, 이십구 도루를 기록하며 최연소 삼십 홈런, 삼십 도루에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죠. 타격 전 부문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이천이십사 정규리그 엠브이피 수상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레전드 이종범에게 유일하게 붙였던 야구천재라는 칭호가 어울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 만 스물한 살이 되지 않는 나이에 케이비오 리그가 좁다고 말할 정도로 퍼포먼스가 대단한 모습인데요. 리그 내의 모든 감독들과 코치, 선수들까지 김도영의 능력을 인정하고 있죠. 윤도현은 고교 시절 광주일고 주전 유격수로 광주동성고 김도영과 경쟁을 벌였던 동갑내기인데요. 김도영이 이천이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일 차 지명을 받았고 윤도현은 이 차 이 라운드 십오 순위에서 낙점을 받았습니다. 기아는 당시 모처럼 연고지 학교 내야수를 상위에서 지명했는데요. 윤도현도 그만큼 출중한 기량을 갖추고 있었죠. 윤도현은 무등중학교 시절부터 광주권 최고의 유격수로 불리며 주목받았는데요. 광주 동성중의 김도영과 경쟁하며 중학교 시절에는 김도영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무등중학교 졸업 후 광주제일고등학교로 진학한 윤도현은 김도영이 치고 올라가면서 평가가 바뀌긴 했지만 여전히 전라권에서 김도영 다음으로 평가받는 유격수로 자리매김했죠. 고교 삼 학년 때는 고교야구 주말리그에서 그 문동주의 직구를 받아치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당시 몇몇 스카우트와 기자들은 윤도현을 이루수로 본다면 전국 일 위 이루수라는 평가를 내렸는데요. 이는 윤도현이 송구 정확도에 약점이 있어 이루수로 보는 것이 좋다는 평가에서 비롯되었죠. 윤도현은 중학교 시절부터 체격, 타격, 주루, 어깨, 수비 등 모든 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송구 정확도가 떨어지는 편으로 어깨는 좋지만 송구가 빗나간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기아 구단은 윤도현의 타격에 중점을 두고 김도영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판단했는데요. 윤도현이 복귀한다면 이범호 감독은 그를 이루수나 삼루수로 기용할 계획이며 가끔씩 유격수로도 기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죠. 윤도현은 최근 함평훈련장에서 재활을 마친 후 잔류군으로 이동해 정상훈련을 펼치고 있는데요. 훈련 과정에서 괜찮다는 평가를 받으면 곧 퓨처스 실전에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김도영에 비하면 많이 늦었다고 볼 수 있지만 언제든지 일 군에서 화려하게 꽃피울 수 있는 재능을 갖춘 윤도현은 더 이상 부상으로 주저앉을 수 없는데요. 입단 이후 이어진 부상은 불운이라 할 수 있지만 의욕이 넘쳐 발생한 부상이기도 했죠. 부상도 실력이다라는 말을 마음에 새기고 몸을 생각하는 플레이와 훈련을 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윤도현의 복귀 소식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데요. 그의 합류로 인해 기아 타이거즈는 더욱 탄탄한 내야진을 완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김도영과 윤도현이 함께 내야를 누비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도영은 타격 재능은 나보다 나은 것 같다며 윤도현의 능력을 인정했으며 이범호 감독 역시 윤도현의 타격 재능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여전히 리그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윤도현의 합류로 더욱 강력한 전력을 갖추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그의 복귀와 함께 기아는 리그 우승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죠. 윤도현은 부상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이제는 그만 다치고 싶다. 더욱 몸 관리를 철저히 해서 꼭 일 군으로 올라가고 싶다. 팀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시즌에 꼭 일 군에 합류해 함께 이 분위기를 이어가고 싶다. 정규 시즌을 일 위로 마치고 한국 시리즈에서도 꼭 우승해서 올 시즌을 행복하게 마무리하고 싶다고 다짐했습니다. 윤도현이 기아 타이거즈 내야진에 합류하고 이우성이 복귀한다면 기아는 강력한 내야진을 구축할 수 있는데요. 이우성이 일 루수로 자리를 잡고 김선빈이 이 루수를 맡으며 윤도현이 백업으로 지원하게 되죠. 유격수 자리는 박찬호가 담당하고 홍종표가 백업으로 준비하며 삼 루수는 김도영이 맡게 될 텐데요. 이렇게 구성된 내야진은 케이비오 리그 내 어느 팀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탄탄한 전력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며 기아의 리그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